존경하는 240만 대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군위군 출신 박창석 의원입니다. 먼저 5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이만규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본 의원은 군위군이 대구로 편입된 지 2년 2개월이 지난 지금 대구 농업정책의 현주소를 짚어보고자 합니다. 2023년 7월 1일 대구 편입으로 대구시는 전국에서 가장 큰 광역시가 되었고 농가수 2만 4천 가구, 농업인 수 5만 5천 명으로 특광역시 최대 규모의 농업 기반을 갖춘 도시가 되었습니다. 그동안 교통, 복지, 교육 등 여러 분야에서 변화가 있었지만 아쉽게도 농업정책은 변한 것이 없습니다. 본 의원이 2년 2개월 전 대구시의회 첫 인사로 대구시는 도시지역이고 군위는 농촌지역이라 다릅니다. 다른 것이 틀린 것은 아니라고 생각한다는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대구 농업정책이 경북보다 미흡한 것은 도시지역이라 당연하다고 생각했고 그렇기 때문에 군위농업에 대한 정책적 배려를 부탁드렸습니다. 그러나 2년 2개월이 지난 지금까지도 아무런 변화 없이 오히려 퇴보하고 있는 것 같은 농업정책은 이제 틀렸다라고 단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동안 군위는 TK신공항 건설과 첨단산업단지 조성, 군부대 이전 등 향후 발전에 대한 기대 하나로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에 따른 재산권 제약과 농업정책에 대한 무관심을 견뎌왔습니다. 그러나 요동치는 정책 변화 속에서 군위 주민들의 피로감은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군위 편입 이후 2년 동안 이어져온 복지부동의 농정과 군위군을 배려하지 않는 농업정책을 멈추고 미래산업으로서 농업을 선도할 수 있는 정책 마련을 촉구합니다. 우선 대구 면적의 40% 이상을 차지하는 군위는 전형적인 농촌 지역으로 군민 50% 이상이 농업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군위가 편입된 이후 경지 면적이 무려 100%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처럼 대구 농업 규모는 대폭 확대되었으나 2025년 농업 자체 예산은 대구시 전체 예산의 고작 0.3%에 불과합니다. 이는 우리보다 농업 규모가 작은 대전, 울산보다도 적은 예산입니다.
농업 예산 규모가 이토록 적은 것은 농업과 농민들을 포기하겠다는 것과 무엇이 다릅니까? 대구의 농지 면적은 대전보다가 3배 이상 크지만 예산은 그의 절반도 안 되는 실정입니다. 저는 지금의 농정 예산보다 2배를 더 올려도 결코 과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군위는 농민 대다수가 전업농으로 대구 농업 생산의 절반 이상을 담당할 정도로 농정이 매우 중요한 지역입니다. 하지만 군위 농업 예산은 2024년 321억 원에서 2025년 297억 원으로 7.5%나 감액되었고 주요 농정 사업들이 축소되거나 폐지된 것도 있습니다. 심지어 시비 부담분을 제대로 보조해 주지 않아 국비 공모사업은 신청조차 힘든 상황입니다. 시장 권한대행님, 대구시의 농업에 대한 무관심으로 군위 농민은 소외감과 박탈감을 느끼며 농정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따라서 확장된 농업 규모에 걸맞는 농업 예산 확대와 국비 공모 사업에 대한 시비 보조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대구 농업정책의 실질적인 책임자인 농산유통과장은 불과 2년 동안 무려 3번이나 바뀌었고 3번 모두 농업직이 아닌 행정직으로 교체되었습니다. 시장 권한 대행님, 농업정책의 복지부동을 초래하는 잦은 인사이동과 비전문가 중심의 행정으로 어떻게 제대로 된 농업정책을 수립하고 협의할 수 있겠습니까? 이에 본 의원은 농정에 대한 깊은 이해를 갖춘 전문가, 현장 목소리를 잘 아는 책임자가 농업행정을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해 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시장 권한대행님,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농업은 미래에도 꼭 필요한 생명산업이자 일자리 산업입니다. 이제 미래지향적인 농업정책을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실제로 덴마크, 네덜란드와 같은 농업 선진국들도 끊임없는 혁신과 과감한 투자를 통해 농업을 국가 핵심 산업으로 발전시켜 왔습니다. 이제 대구도 무한 성장 잠재력을 가진 농업에 대해 적극적이고 진취적인 비전을 가지고 보다 과감한 투자와 실행을 통해 대구 농업의 새로운 청사진을 만들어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